응. 겨울.
저도.
겨울이. 넌 누구니? 우유리.
누구예요? 누구예요?
<laughs> 이뻐해줘.
저가 무슨 사람들이에요?
이뻐해줘.
저가 무슨 사람들이에요?
이뻐해줘.
저가 무슨 사람들이에요?
응.
안녕.
겨울.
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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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긴 거 보여줄까요?
겨울. 너무 이뻐라. 겨울아. 왜 그래, 우유야? 우유 이뻐해줘. 우리 우유 이뻐해줘. 음, 이뻐.
저가 저가 웃긴 거 보여줄까요?
뭐야?
이거 봐봐요.
진짜 웃기네. <laughs> 아, 왜 그러십니까? 웃기십니까? 아침부터. 아따, 왜 이렇게 웃기십니까? 겨울이가 본다. 누나 왜 그래? 누나 대체 무슨 일이야? 누나 신나서 그래. 신나면 엉덩이 댄스. 바로 엉덩이 댄스. 뭐야? <laughs> 안녕.
안녕.
<laughs>